천구백오십일 년 일 회를 시작으로 매년 십이월 삼십일일 일본 엔에이치케이에서 방송되는 일본 연말 대표 음악 방송 홍백가합전. 올해 칠십삼 회를 맞이했고 시국이 시국인 만큼 이천이십 년부터 무관객이던 공연도 제한적으로 허용하게 됐으며 작년 일부 시청률이 홍백가합전 사상 역대 최저 시청률인 삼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위기설이 계속 나오는 상황에서 금년에는 러브앤피스 모드로 쉐어라는 타이틀로 공유라는 주제를 앞세워 인기 만화 원피스의 우타가 출연을 하게 됐고 K-pop 걸그룹 세 팀도 출연하는 등 파격적으로 섭외된 새 출연진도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매년 처음으로 홍백에 나오는 가수는 누가 되는지 늘 공개 전부터 이목을 끄는 가운데 금년에도 역시 메이저 남성 아이돌 시장을 독점한 쟈니스의 사무소 칸자니에이토, 킹키키즈, 킹앤프린스, 스톤즈, 스노우맨, 나니와 단시 등 여섯 팀이 출연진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첫 출연한 쟈니스 사무소의 아이돌 나니와 단시를 소개한 한 스포츠지의 표현이 이목을 끕니다. 다른 회사의 보이그룹들은 남성 몇 인조 그룹 등으로 표현되는 가운데 나니와 단시는 쟈니스의 칠 인조 그룹이라는 표현으로 소개됩니다. 육십이 년 설립되어 육십여 년의 역사를 지닌 회사의 그룹이다 보니 생겨난 진풍경입니다. 또한 첫 출연을 하게 된 K-pop 걸그룹 르세라핌과 아이브는 일본인 멤버가 포함된 그룹이라는 점에 착안해 이란 여성 오 인조, 육 인조 그룹이라는 표현으로 소개했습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연말 음악 시상식이다 보니 여러 일본 내 여론을 고려해 사용한 표현으로 보입니다. 작년 역대 최저 시청률로 위기설이 대두된 홍백가합전은 쉐어라는 테마와 새로운 시청자층 확대를 위해 사상 최초 애니메이션 캐릭터, K-pop 걸그룹, 쟈니스의 인기 아이돌, 그리고 쟈니스의 대항마로 급부상한 오디션 방송 출신 보이그룹 비퍼스트와 제이원 등 마흔두 개 팀이 출연합니다.